아, 채니 형님. 우와! 구독, 좋아요, 누지 주이소. 자, 오늘도 밖으로 쉐리 멀리기 나왔습니다. 족대질 한번 해보려고 차탄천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laughs> 예, 정령아버님하고 예, 채니 아빠님.
안녕하세요, 신약입니다.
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아, 역시 전문가님 같이 이렇게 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오케이.
아, 여기 어릴 때 분위기 납니다. 총구디 너무 좋습니다.
다이빙.
자, 어부님 첫수 왕입니다. 이런 거는 전문가를 따라다녀야 돼요. 잡았다. 오, 납자루 예쁘다.
납자루.
우와, 동시 출격. 우와,
없다.
없다. 납자루. 납자루 살려주겠습니다. 똑배기.
오케이.
<laughs> 제가 오도방정 중.
없어.
<laughs> 이게 오도방정을 많이 떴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어디로 갈까요?
앞으로 있는 거야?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빠르게. 오, 시리. 시리 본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와, 조금 다르구나.
오, 진짜? 이게 시리.
참붕어랑 좀 비싼 저랑 다르네.
시리가 훨씬 이쁘지.
예, 꼬리가 되게 예뻐요.
이쁘지?
와, 신기하다.
가봐요? 어, 거기 했어.
<laughs> 와, 여러분들 족대질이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나는 몰랐는데 족대질이 노가다네. 이 와중에 와, 큰 거 잡았다, 큰 거 잡았다. 뭐예요, 이거?
참마자.
와, 참마자.
오, 괜찮네.
제가 이렇습니다. <laughs> 누씨.
눈치야.
아, 누선생 열심히 했는데. 쪽배기. 가물치 잡고 가겠습니다. 가물치 쏘가리. 이런. 우와. 가자, 가자, 가자. 우와, 대박 났다. 와, 여러분들 대박 났습니다. 와, 납자루 파티. 이야, 몇 마리야 이거? 50마리는 되겠다. 어디요? 나랑 비싸네. 나는 마산에서 왔는데. <laughs> 인사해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왔어, 부산에서. 와, 이 다시는 못 오겠. 너무 멀디.
저 마산에서 왔습니다.
아, 부산에.
<laughs> 이거 좀 드릴게요.
네, 와, 예, 진짜 이거 잡으러 왔어요.
아, 납자루 잡으러 오셨어요?
이거 부산 쪽에는 경남에는 납자루가 없어요.
납자루가 없으니까.
아, 진짜요?
맞아요.
엄청 귀한 건데.
예, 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없구나.
진짜, 와, 감사합니다.
<laughs>
와, 진짜 다시 또 올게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채니 아빠님 쪽대 삼가 쪽대 명복을 빌겠습니다. 예예예. 와, 이렇게 쪽대질 해봤는데 와, 이게 진짜 사람 할지 못됩니다. 뭐 아쉽지만 대물은 못 잡았지만은 그래도 멀리서 부산에서 오신 분 납자루 선물 해드려가지고 뿌듯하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뭐 고생은 뭐.
<laughs> 늘 있는 일이죠.
그럼.
와, 새삼 대단하다고 느낍니다. 와, 재밌습니다.
어때, 재밌어?
완전 재밌어요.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laughs> 덥다는 말을 한 100번 하시는 것 같은데.
너무 더워. 여기 더워.
<laughs> 아, 어제 오늘 되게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다른 데 또 가야죠.
끝 아니랍니다. 큰일 났습니다. <laughs> 예, 다른 데로 한번 출동해 보겠습니다.
시작인데.
A few moments later.
자, 가재 잡으러 지금 연천의 아들 채니 아빠 형님 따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와중에 형수님 지금 채니 형님 허리를 잡아도 되는데 끝까지 뒤를 잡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부터.
<laughs> 아까부터. 네, 그만큼 앉기 싫다는 거죠. <laughs> 베스트 드라이버. 아, 좋습니다, 아버님. 자, 사이좋은 부부 사이입니다. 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필요하죠. 어? 뭐가 죽어 있다.
너구리, 너구리.
어, 뉴트리아다. 아, 아니구나.
뉴트리아.
<laughs> 아, 뉴트리아인 줄 알았어요.
뉴트리아.
모르고 있습니다, 아버님은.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어, 리얼이죠. 자, 가재 잡으러 가는 길입니다.
진짜 산딸기야.
어, 산딸기 맞네.
이거 봐.
아까 그 너구리가 먹었던 거예요.
어우, 저
시지.
빨간데 쉬어요.
맛있으면 내가 다 따먹었겠지.
통발 여기 지금 넣어놨는데 가위바위보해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역시 손님 무대.
가위가위보!
뭐?
가위가위보! 이겼다! 다행이다!
역시 하자고 한 사람이 걸립니다. 제니 형님 당첨. 과연 가재가 들었을까요?
형을 꼭 이렇게 시켜야겠어?
예, 시켜야 됩니다. 오! 야야, 가자. 오! 여기 굉장히 계곡이 넓은데 대물이에요. 너무 수족관이 작아 보여.
바로 고프로로 하나도 안 잡혔어.
없어요?
진짜로? 말도 안 돼.
망했다.
<laughs> 아, 채니 형님. 와! 와, 이거 뭐야? 와, 연기가 많이 느셨습니다.
대물이다, 대물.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입니다. 100마리는 되는 것 같아.
장난 아니지?
심지어 가재가 커요. 저기 가재야, 랍스타야.
랍스타.
와, 여기 진짜 청정 계곡입니다. 미끼는 뭘로 오신 거예요?
이게 소고기. 소고기.
아, 역시 소고기가 좋네.
비싼 거 좋아하네.
어, 버들치 한 마리 잡혔네.
고문당한 거 같아, 가지들한테.
악수 한번 할까? 그래. 아, 미안해. 아, 방금 제가 약간 의도적으로 밀었는데, 아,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뭐? 자, 요게 미끼. 야, 다 먹었어. 이게 빼고 다 먹었네.
아, 대박이다.
어머니 방금 대박이다. 영혼이 좀 없었습니다.
<laughs> 야, 야.
대박이네.
물었어.
혼자 지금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렇지.
야, 버들치도 이 정도면 사이즈 괜찮은 거지.
와, 사이즈 좋다. 네.
다 버려?
방생. 와, 여러분들 믿겨지십니까?
와, 크다.
와, 얘는 진짜 랍스타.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물리기. 야, 안 죽어, 안 죽어.
피 나나요? 피 안 나면 괜찮은데. 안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아파, 죽진 않아요. 손가락이 없어져.
대신에 형님이 지시면 로추에 물리기로. <laughs> 한번 잡아볼게요. <laughs> 약간, 아, 핸들링 의도. 와, 진짜 큽니다. 살면서 이렇게 가재 많이 본 적 처음이다.
여기 손 넣고 1분 있기.
안 돼, 안 돼.
그냥 손 넣으면 안 물걸요?
30초.
어?
해봐.
얘들아, 괜찮아. 안 문다니까요. 네.
좀 자극을 해야지.
<laughs>
충분히 봤으니까 놔줄게요, 바로.
자, 방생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와, 와. 자, 이제 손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여기 무조건 있다. 무조건은 박상철이고요. 없습니다.
들어왔어?
아니, 가재가 없는데?
들어와.
들어오라고요?
시원하게 들어와.
가재가 일단 없어가지고 다이빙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여기 가재 소굴이네.
거기다 놔줬잖아. <laughs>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오! <laughs>
오. 제가 이렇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와, 가재가 이리 많은 거는 처음입니다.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연천으로 놀러 오셔야 됩니다. 최고! 네, 어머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네, 비가 지금 너무 많이 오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